반갑습니다. 신정욱 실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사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삼 점 영 그 주행 중에 그 하체소음 덜커덕 덜커덕 퉁퉁퉁 때리는 소음 문제, 요거 유튜브 보시고 이제 입고를 하셨거든요. 일단 제가 시운전 해보니 그 증상이 똑같아요. 어, 할때 링크랑 stabilizer 부싱 이 문제니까 일단 탈거를 해가지고 음, 유격을 한번 볼게요. 네? 어, 지금 이제 비포장 도로로 가서 소리가 또 이제 어떤 소리인지 한번 들어보자고요. 지금 이제 이쪽 부분에서 이제 소음이 이제 막 덜커덕 덜커덕 퉁퉁퉁 하는 때리는 소음 날 거예요. 그 소리 한번, 한번 들어보세요. 음, 여기서 이제 소리 날 거예요. 지금 들리시죠? 막 덜커덕 덜커덕 하면서. 이것도 전에 이제 유튜브 보시고 이제 멀리서 오셨거든요. 요거는 이제 그 할대 링크랑 stabilizer 부싱 그 거기에서 나는 소리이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탈거해 가지고 고무 부싱이 어느 정도 달았는지 한번 봐드릴게요. 어, 지금 차량을 띄워서 지금 이제 이게 이제 stabilizer 부싱 요 안에 이제 고무 때문에 유격이 생겨가지고 막 덜커덕 덜커덕 퉁퉁퉁 때리는 소음이 나셨던 거예요. 요 할대 링크도 같이 이제 작업을 할 건데 일단은 이제 탈거해 가지고 어느 정도 넓어졌는지 확인해 볼게요. 어, 지금 링크 지금 이제 그 볼트 하나 풀었는데 이게 지금 이거 소리 들리시죠? 원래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는데 볼트가 밑에 그 조여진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것도 링크도 지금 무지 안 좋은 거예요. 일단 탈거를 하겠습니다.
어, 지금 이제 stabilizer bar를 통째로 지금 탈거를 했어요. 탈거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, 어, 이게 이제 할대 링크 위에 거 할대 링크고, 여기 이제 stabilizer bushing 그 자체가 지금 구형 자체가 차이가 좀 이쪽이 더 크잖아요. 원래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덜, 그 주행하면서 움직이면서 덜커덕 덜커덕 이렇게 나셨고, 그 다음에 이제 요, 요 할대 링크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는데 지금 아예 링크 나갔어요. 나가가지고 이렇게 유격이 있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할대 링크하고 stabilizer bushing만 이렇게 교환하면 소리가 잡힐 것 같아요. 일단 조립을 할게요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작업이 다 끝났거든요. 다행히 이제 소리는 이제 같이 안 나셔가지고, 어, 기본 이제 할대 링크랑 stabilizer bushing 이렇게 교환을 해드렸어요. 그리고 이제 유튜브 보시고 전국에서 많이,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, 일단 영상, 그 영상에 있는 소리 참고하시고 저한테 문의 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무조건 제가 다 뭐, 다 소리를 다 잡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기 그렇고, 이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고 이렇게 수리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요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아우디하체소음 작업이 끝났습니다. 어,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